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850만원으로 부담없이 구입할 수 있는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짧은 키로수, 풍부한 옵션까지 가지고 있는 SM6의 최고 상위 trim RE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중형 세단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자, 삼성의 SM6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trim인 RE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또 빠지면 서운하죠. 또 파노라마 썬루프 전 차주님이 장착 다 해놓으셨고요. 이 차량은 2016년 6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94,100km. 1년에 10,000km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값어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세련돼 보이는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엄청 잘하셨어요. 억지로 찾아야 간신히 보일 만한 아주 미세한 모래가 튄 흔적 외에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번쩍번쩍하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뭐 데이라이트까지도 전부 다 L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아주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과 이 모든 엣지 포인트들이 전부 다 이 크롬 메탈로 되어 있는데, 이 검정색과 이렇게 어우러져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이 왓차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책임감을 갖고 꼼꼼하게 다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도 이게 RE 등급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큰 이 투톤 알로이 휠로 예쁘게 세팅되어져 있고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 전 차주님이 이 차에 대한 애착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굉장히 고가의 2채널이 아니라 양쪽 옆에까지 볼 수 있는 4채널 블랙박스로 아주 시공 잘 해놓으셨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보시다시피 중간에 한번 새 걸로 교체해 놓은 듯한 신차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이고요. 이 검정색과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무난하면서도 세련됨을 잃지 않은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사용감 1도 없습니다. 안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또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ambient light가 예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연식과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뭐 주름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이 RE, 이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마사지 시스템이 됩니다. 이 은색 버튼이 이렇게 눌러주시면 장거리 운행하시면서 피로감을 덜어주는 마사지 기능이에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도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이 뒤에 휀다까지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은 다 새 겁니다. 완전 A급이에요. 자, 리어 썬팅 한번 볼게요. 리어 썬팅. 중고차 구입하다 보면 이렇게 좀 기포가 올라와서 굉장히 보기 싫게 시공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 완전 A급이고요. 자, 트렁크 윗부분도 잘 보셔야죠. 이게 물건 떨어지거나 그러면 문콕 자국 같은 게 생기거든요. 이 차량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리어 램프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이 완벽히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고지해 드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대한민국 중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이 엄청 크죠. 수입차의 웬만한 대형 세단보다도 트렁크 공간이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뭐 관리 상태도 같이 봐주시고요. 이 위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차주님이 이 연식과 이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시려고 언박싱도 아직 안 하셨어요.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 검정색이라 뭐 아주 미세한 흠집도 되게 잘 보이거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여기 억지로 하나 찾았어요. 지금 살짝 붓터치. 자, 뒷타이어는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 꼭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 중고차 사이드 미러 깨끗한 차들이 또 흔하지가 않거든요. 이 차는 아주 너무 깨끗하고요. 주차도 잘 해놓으셨나 봐요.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고객님들. 아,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도 살짝 이게 좀 돌이 쳤는지 붓터치가 살짝 있어요, 고객님들. 자, 앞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고객님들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요. 네 짝 다 새 겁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거든요. 이 문콕 자국 하나도 없이 탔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이 전 차주님이 이제 외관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격이 되게 깔끔한 분이시라 뭐 미세한 거 하나도 생기면 계속 AS 해가면서 깔끔하게 타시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이 관리 상태 최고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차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은 저 믿고 비대면을 받아보세요. 제가 책임질게요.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M6 RE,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엔진 소리가 부드럽고 좋습니다. 뭐 이 외관을 지금 살펴보셨고 이제 실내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아시겠지만 이 전 차주님들이 이 차주님들의 성격 성향들이 다 틀리잖아요. 이 굉장히 이렇게 외관이나 실내나 깨끗하게 타시는 분들이 당연히 엔진 관리나 소모품 관리도 되게 잘하십니다. 이 딱 표가 나요. 이게 시동 걸어보면 이렇게 엔진이 안 좋아서 좀 이렇게 소리가 안 좋은 그런 차도 되게 많거든요. 뭐 그런 차 제가 리뷰하지도 않지만 이 차량은 완전히 너무 깨끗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삼성차에서는 이 굉장히 좀 장기 중에 하나죠. 이 클러스터가 굉장히 예쁩니다. 이 센터에는 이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입체감 있게 아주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죠. 이 센터에 있는 이 클러스터는 디자인이나 칼라나 원하시는 걸로 전부 다 바꿔서 운전자의 이 취향에 맞게끔 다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자, 2016년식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차 다 갖다 놔도 얘는 무조건 상위 클래스입니다. 아주 미세한 얼룩도 하나도 없이 완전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미디어 버튼은 요 옆쪽에 빠져 있습니다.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운전하시면서 위에 버튼을 올려주시면 볼륨이 올라가고요. 밑에 버튼 올려주시면 볼륨이 내려가고, 이 운전하시면서 따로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다양하게 편리하다 이런 느낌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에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게 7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메뉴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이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 이 삼성차 같은 경우는 ambient light가 클러스터, 모니터, ambient light가 다 일체감 있게 한 번에 바뀝니다. 지금은 아주 예쁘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자, 빨간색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빨간색으로 전체가 다 바뀌고요. 보라색이야. 보라색으로 다 바뀌고, 야간에 인테리어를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이런 기능 말고도 시트 들어가시면 이 차량 우리나라 중형 세단에서는 흔하지 않게 마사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워 모드, 뭐 세기나 속도까지도 원하시는 대로 조절해서 쓸 수 있게끔, 장거리 운행하실 때는 피로감도 굉장히 적고요. 졸림도 방지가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런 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잘 숙지를 하셔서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뭐 전방 감지 센서까지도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주차 잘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쭉 한번 볼게요. 이게 2016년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다예요.
이 정도로 전 차주님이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습니다. 자, 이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이렇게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져 있고, 연비 절감을 위한 에코 모드, 요거는 stop and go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죠. 자, 이 밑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잘 되어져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서 깔끔하게 쓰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열어보시면 USB 단자, AUX 단자, 시가잭 이쪽에 한 번에 다 세팅되어져 있으니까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시겠죠. 요건 드라이브 모드고요. 자, 전자식 파킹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고요. 이쪽에는 컵 홀더까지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이렇게 또 이 중고차에선 이게 스마트 키가 두 개 있는 경우가 이렇게 흔하지가 않거든요. 이 차량은 두 개 다 있으니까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전 차주님이 아주 아껴서 잘 쓰셨습니다. 자, 도어 트림하고 대시보드 위까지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서 보여드릴게요. 초반에 가격을 말씀드렸지만 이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차 중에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 정말 구하기 힘듭니다. 제가 중고차 경력이 지금 16년인데 제가 기분이 너무 좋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2채널 블랙박스가 아니라 고객님들 양쪽 옆에까지 4채널 블랙박스로 세팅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거 구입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이 모든 거 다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 또 이 파노라마 썬루프 돼 있죠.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 썬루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불량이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 항상 꼼꼼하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방감이 엄청나죠. 자, 보시다시피 잡음, 버벅임, 튀김 현상 하나도 없이 너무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단계별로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만큼만 딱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되어져 있어요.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M6 RE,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자, 외관 뭐 1열 뿐만 아니라 2열도 무결점이에요. 완벽합니다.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당연히 2열이 사용을 가장 많이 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보시다시피 그냥 완전 A급입니다. 뭐 말씀드릴 게 없네요. 자, 요쪽에 한번 봐주시면 요쪽에 이제 요 애기가 앉으면서 여기다가 뭐 이렇게 휴대폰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부착을 해 놓으셨나 봐요. 요 정도의 자국은 있으니까 이게 지금 고객님 첫 번째 공지죠.
요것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그거 외에는 고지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SM6, 이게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뭐 헤드룸, legroom 공간 보시다시피 좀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항상 이 B pillar를 딱 보시면 알아요. 이 B pillar에 맞춰가지고 이 지금 편안하게 세팅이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요 안쪽에는 이렇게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와 함께 2열에서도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시가잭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시면 이렇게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도 2단계로. 우리 와이프 차가 이 삼성 QM6 타고 다니는데 이 삼성 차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겨울에 고객님들 이거 2단계로 열선 시트 해놓으면은요, 엉덩이가 거의 뜨거울 정도로 이게 성능이 엄청 좋아요. 이것도 삼성차의 이렇게 장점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썬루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2열에서 앉으시면은요, 이 1열에서는 어차피 썬루프가 뚫려 있어도 안 보이잖아요. 2열에 앉으면 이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위가 다 뚫려 있어요. 주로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2열은 아이들이 앉는 자리인데 이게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이렇게 좋은 차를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밖에 나가서 제가 마무리 멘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6 RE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디자인도 예쁘고 삼성차 같은 경우는 내구성도 좋고 옵션도 풍부하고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도 짧고 단점이 하나도 없는 너무 좋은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850만원, 850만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몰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원 안쪽에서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중형 세단 구입하시려고 조회하시다 보면 키로수가 많거나 옵션이 없거나 사고가 있거나 이게 조금 좀 이렇게 좋은 차를 구매하기에는 좀 애매한 좀 부족한 금액대인데 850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이 중형 세단, 이 대한민국에 있는 차 통틀어서 이 차가 탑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만족감 있게 오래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하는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